아버지 감사합니다. 행복한 교회 창립을 기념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.
아멘.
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교회의 주인이라 고백한 저희가 앞으로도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라 고백할 수 있게 하옵소서.
아멘.
세상의 세력이 틈타지 않도록 늘 우리를 돌이켜 조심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높이는 소리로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우리의 삶과 신앙이 늘 주님만을 향하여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쓰러지고 넘어지더라도 주님을 향해 가는 길에 잠시 쉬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함으로 우리에게 다시 힘을 주시고 손을 내미시는 주님을 의지해 주님을 향해 걸어가게 하옵소서. 성도들이 다 같이 야외에 나가 오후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됩니다. 차량의 안전과 진행되는 모든 가운데 안전할 수 있게 하옵시고 성도들의 건강한 교제가 이루어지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만드신 계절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게 하옵시고 그 시간 동안 주님 주시는 즐거움과 평안이 가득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.
아멘.
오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은혜를 사모하며 주시는 은혜 넘치도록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